오늘 한나의 기도, 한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사무엘서를 쭉 보겠습니다. 상하로 되어 있는데 이제 원래는 한 권입니다. 이 사무엘서의 배경이 되는 것은 이제 그 앞에 나오는 사사기입니다. 이제 사사시대의 끝에 있었던 일, 왕정시대로 넘어가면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종이 나눠드렸죠? 이제 좀 그 A4 반장만하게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사기 말 시작. 사사기 말 왕정시대로 진입하기 직전의 때였습니다. 엘리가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와 함께 제사장으로 섬길 때 한 가정이 등장합니다. 엘가나와 그의 두 아내 한나 그리고 브닌나입니다. 한나는 자녀가 없었기에 비록 남편의 사랑을 받았으나 브닌나로부터 심한 모욕을 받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녀는 실로에 제사를 드리러 갔다가 이 문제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되고 아들을 주시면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다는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비록 엘리에게 술 취했다는 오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을 얻으며 돌아갑니다. 예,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게 어떤 배경이냐? 먼저 우리가 사사시대를 조금 이해해야 해요. 여러분, 사사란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의 왕이 주어지기 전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재판관들을 의미하죠. 뭐 영어로는 저지라고 하는데 이 사사들이 백성들을 다스렸어요. 근데 여러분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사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는데 뭐 여러 사사가 있잖아요. 괜찮은 사사도 여러분 기억할 수 있어요. 뭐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쭉 나가는데 나중에 가면 여러분 삼손이 사사거든요. 삼손 이름 들어보셨죠? 삼손 같은 사사, 뭐 기드온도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드온. 이런 사람들을 보면 굉장하기도 하면서 좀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이게 뭐냐면 이 사사 시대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그 땅에 들어가서 그 풍요를 누리면서 굉장히 좋아하면서 점점 타락하게 돼요. 물질이 풍요하고 먹을 게 많아지고 그러면서 이 땅 백성들은 농사를 짓는데 농사의 신은 바알이네, 그리고 뭐 이방 신은 또 뭐네 하면서 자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어요. 그리고 도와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줘요. 그럼 사사가 와서 또 구원하면 하나님 섬기다가 또 배부르고 등 따시면 또 타락해. 그럼 또 이방 민족들에다 하나님이 치시면 아이고 아이고 저 도와주세요. 그러면 또 사사 세워줘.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게 사사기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그래서 이제 신학자들이 이걸 나선형적 하강 구조다 이런 말을 해요. 좀 어려운 말로. 이건 뭐냐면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잘못을 반복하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도와주면 또 타락하고 사사를 계속 세우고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사시대 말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타락이 극에 달해요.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 맨 마지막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당연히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레위인 하나가 첩을 갖다가 두었다가 그 첩이 도망갔다가 그 첩 데리고 오는 과정에서 이 베냐민 지파의 족속이 있는 마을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불량배들을 만나가지고 자기 첩이 강간당하고 그 다음 피살당해가지고 열받은 그 레위인 자기 죽은 아내 시체를 12도망을 내가가지고 그 12지파에 보내가지고 이 11지파죠. 12, 이 베냐민은 빼고 11지파에 보내가지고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 해가지고 또 11지파가 베냐민 지파하고 싸우고 하는 난리 난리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는 난리가 납니다. 이게 사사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 믿음에 따른 실력들이 점점점 사그러지고 거의 이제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런 게 사사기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필요했냐면 왕이 필요해요. 사사기 맨 마지막 절이 이렇게 끝나요. 이거 사사기에 계속 등장하는 말인데 여러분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다. 믿음으로 다스리는 지도자가 없었고 백성들은 타락하고 죄짓기가 끝이 없었다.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서는 어떤 책이냐면 하나님이 이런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을 참으로 믿음의 백성들을 믿음으로 리드해 나갈 왕을 세우는 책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서에 중요한 세 명의 주인공이 있었으니 첫 번째는 당연히 누구겠어요? 당연히 사무엘서니까 사무엘. 그 다음에 왕이 좀 제대로 서야 되는데 제대로 못 서는 왕이 두 번째 주인공이에요. 그 사람 이름이 제1대 왕 사울. 그 다음에 이 사울 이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에 온전하고 그 마음에 합했던 왕이 한 사람 있었으니 그 사람 이름이 다윗. 여기까지가 사무엘 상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 명의 주인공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1장에서 사무엘이 등장해요. 왕을 세우는 선지자. 이 왕을 세우는 선지자 사무엘이 등장하기 위해서 그의 어머니였던 한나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한나가 어떻게 등장하느냐? 한 가문이 등장하죠. 여러분 그 1절부터 보면 엘가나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네, 엘가나의 족보를 뭐 4대까지 쭉 올라가면서 설명을 해요. 꽤 유명한 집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부인이 둘이었어요. 이 당시에는 여러분 이게 그냥 문화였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통해서 남자들이 많이 죽고 그런 일이 많았기 때문에 일부 다처제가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해라라가 아니라 허용되었던 그 당시 문화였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일부 다처제가 있었는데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이 엘가나에게 있었던 첫째 아내가 한나였고 두 번째가 브닌나. 이제 이 두 아내가 있었고 엘가나는 한나를 더 좋아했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매년 실로, 이제 그 당시에는 법궤, 언약궤가 있고 제사장이 그 언약궤 앞에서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던 곳이 실로였거든요. 실로라는 곳에 제사를 드리러 갔는데 이제 거기에 갈 때 여기 보세요. 4절에 보니까 엘가나가 제사 드리는 날에는 분깃을 아내 브닌나와 그 모든 자녀에게 주고 그다음 한나에게는 갑절을 줬다. 왜? 그를 사랑함이라. 심정적으로 한나를 훨씬 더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나는 자녀가 없어요. 그리고 브닌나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그 4절에도 보면 그 제사 드리는 날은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그래서 자녀가 한둘이 아니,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에요. 요 단어는 복수로 쓰였어요. 원어로 의하면. 그래서 자녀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한나를 더 사랑하는 모습을 브닌나가 보고서 어떻게 했죠? 6절에 보니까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그랬습니다. 7절에도 보니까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큰 문제가 있었어요. 이 아내가 둘이 있었는데 남편이 더 사랑했던 아내가 더 사랑받지 못했던 아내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 것이 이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을 성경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나는 굉장히 힘들겠죠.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이것입니다. 여러분, 브닌나가 문제죠. 브닌나가 나쁜 여자죠. 엘가나가 나쁜가요? 누가 나쁘죠? 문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한나가 문제인가요, 그럼? 엘가나가 문제. 아, 예, 남편이 문제죠. 예. <laughs> 여기서 다수의 여성분들이 남편이 문제라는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그래도 이 남편 꽤 괜찮은 편이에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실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8절을 한번 보세요. 8절에 보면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냐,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을 해요. 아, 뭐 아들 많으면 뭐해, 브닌나가 그런다고 왜 이렇게 신경 써, 내가 열 아들보다 더 낫잖아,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말을 이쁘게 하잖아요. 아닌가요? 물론 큰 도움은 안 되겠죠. 예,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말이라도 이쁘게 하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디 심방 가니까 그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이라도 이쁘게 하면 좋겠다. 툭툭툭툭툭툭 막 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엘가나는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그럼 브닌나가 문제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누가 사실 문제의 핵심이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5절 보시죠. 5절 보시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라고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6절도 보세요. 이걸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며 괴롭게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문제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이거 당황스럽네요. 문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내가 고통을 당하는데 근본적인 그 고통의 키를 쥐고 계시고 그 고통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막 하나님께 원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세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한나가 한 행동을 보세요. 이렇게 나를 고통스럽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한나가 한 행동이 뭐죠? 기도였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자, 그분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실 수 있다면 그분은 나를 그 고통에서 꺼내주실 수도 있으시죠. 그래서 나는 그분을 찾아가서 그분께 은혜를 간구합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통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주셨다 생각 안 하고 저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한다. 아이고 애기도 없는 여자가 그래 잘나고 잘났다. 남편이 너 좋아한다고 너는 뭐 괜찮은 여자 같아? 그러면서 막 속을 벅벅 긁으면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한나가 아니 이 여자가, 제가 지금 굉장히 순화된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이 여자가 아니 그러면서 같이 머리끄댕이 잡고 막 싸워야죠.
그렇죠? 그리고 욕하고, 요즘 드라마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조금 더 나가면 뭐예요? 엘가나 남편을 잡아야죠. 당신이 똑바로 해야 되지 않아? 막 그러면서 남편을 막 휘어잡고 막 이렇게 흔들어야 그게 정상적인 모습이죠, 우리 생각에. 근데 여러분, 그거는 누구를 못 보는 거냐? 하나님을 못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보면 사람하고 싸우게 되죠. 하나님을 못 보면 이 브닌나가 없어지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 살아봐서 알지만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인간이 없어지면 좋을 것 같아서 막 싸우고 그래서 걔가 쫓겨났어. 없어졌어. 그럼 더 센 애가 나타나죠. 더 이상한 사람이 앞에 나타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한나가 여기에서 이 기도했다, 이것은 다른 세계를 본 거예요. 아, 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구나. 이걸 보기 시작한 겁니다. 요즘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람하고 싸우지도 않아요. 여행 갑니다. 아, 다 싫다. 좀 쉬자. 여러분, 여행도 필요해요. 뭐 먹방, 맛있는 거 먹고 막 스트레스 풀고 막 그럽니다. 아, 차 마시고 얘기하면 좋아지니까. 근데 여러분, 돌아오면 또 있죠, 그 사람. 우리 현실에 돌아오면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또 있습니다. 어려워요. 힘들다는 거예요. 한나가 그래서 여기에서 기도했다. 이것은 나에게 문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에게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능력도 있다. 이걸 믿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하여 말씀하시되, 어떤 마을에 어떤 도시에 재판관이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었다. 그런데 한 과부가 그 도시에 살고 있었는데 어려운 일에서 계속 쫓아갔는데 안 들어주다가 나중에 귀찮아서 들어주더라. 근데 여러분, 여기서 그 다음 뭐라 그래요? 야, 하물며 하나님 이런 식으로 들어주겠냐? 귀찮아서 들어주겠냐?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녀들의 그 기도에 대해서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같이요, 시작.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에서 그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내 원한을 풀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할 때 저는 이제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는 걸 좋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겁니다. 나의 모든 문제 해결점이 하나님인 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실제적인 믿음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모든 일에 여호와를 의지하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말씀하죠. 하나님은 의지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문제 해결자임을 보는 것을 기뻐하세요. 이게 너무 당연한데 너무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방법으로 살아가는데 너무 익숙하다는 거예요. 기도를 맨 나중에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문제의 키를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의 고통 중에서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올지라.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이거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요 주실 이도 여호와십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우리가. 자, 그래서 이제 한나가 기도하는데, 이 한나의 기도에 좀 재밌는 특징이 있어요. 먼저 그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 그 기도를 한번 보세요. 11절 내용을 한번 보시죠. 서원하여 이르되. 자, 일단 서원이 돼요. 기도가 서원이 됩니다. 물론 그 앞에 상당히 많은 기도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 10절에서 11절로 가는 그 사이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통곡하며 기도하는데 서원을 이렇게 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뭘 주시면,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여러분 이게 재밌죠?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 저 이번 일만 잘 해결되면 제가 십일조 앞으로는 잘 드리겠습니다. 이번 일만 잘 되면 하나님 제가 교회 요거 요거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하나님하고 거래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이거 풀어주시면 내가 한다니까요. 해주세요. 여러분 거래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거 해주면 해준다. 애들이 저한테 말이에요. 저희 애들이 아버지예요. 저 이번에 말이에요. 이제 옷 사주면 제가 한 며칠 안마 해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물론 기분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무슨 내가 무슨 사장님도 아니고 네 안마를 받으려고 내가 이걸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이게 무슨 거래가 아닌데 여러분 이 한나의 기도를 보면 꼭 거래 같지 않아요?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드리겠나이다. 이게 좀 이상해 보여요. 근데 여러분, 자, 여기 좀 키포인트가 있어요.
12절을 한번 보세요. 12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12절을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 어떻게 기도했다고 그랬죠? 오래 기도하는 동안, 이 말씀이 있어요. 자, 한나는 기도를 오래 했어요. 짧게 한 게 아니에요. 뭐가 오래인지, 이게 30분인지 1시간인지 2시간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그의 심령에 어떤 변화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여러분 보세요. 10절을 보시면 괴로워서 기도하고 통곡했죠. 얼마나 마음 아파서 기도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그렇게 기도할 때 있잖아요. 근데 기도하면서 점점 점점 그 기도 소리가 좀 잦아지고 입술이 좀 하면서 말소리가 잘 안 들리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한나가 너무너무 괴로워서 기도하면서 오히려 이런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든 거예요. 여러분, 통곡하면서 고통 중에 기도하는데 처음부터 하나님하고 딜할 생각이 들었겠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거 내게 주시면 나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에 보면 다윗이 이런 기도를 하잖아요. 시편 51편에 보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나를 드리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내 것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특별히 왜 아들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 들었을까요? 하나님이 그때 그 아들이 필요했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거예요. 우리 마음에 기도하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께 무엇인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그런 경험 안 해보셨어요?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도 그랬잖아요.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그러니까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자원하는 마음이죠. 제가 지난주에 우리 교회 캄보디아 성도들이, 목회자들이 왔었잖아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뭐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열심히 섬길 줄 몰랐어요. 뭐 헌금도 많이 하시고, 뭐 그냥 이불 다 빨아가지고 하고, 그 뭐 픽업하고 안내하고, 제가 참 감사했어요. 어디서 저런 마음이 생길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첫 번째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시느냐? 막 시켜서 할까 말까 하기 싫은데 해라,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게 기쁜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한나가 드리는 장면, 아들 드리는 장면 나중에 보거든요. 억지로 안 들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우리 남문교회 성도 여러분, 기쁨으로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우리 하나만 마지막으로 봅니다. 이게 뭐냐?
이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드리게 되는데, 그 다음에 술 취한 줄 오해를 받고 엘리가 야, 너 포도주 끊으라 그러잖아요. 이게 입만 죽죽죽 입만 이렇게 우물우물 움직이니까 술 끊으라 이런 얘기를 들어요. 근데 한나가 그때 저는 그렇게 술 먹는 여자 아니에요. 제가 마음이 아파서 고통 중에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가 뭐라고 대답을 해주냐면, 아마 엘리도 미안했겠죠. 목회자가 이렇게 오해를 했으니 얼마나 미안했겠어요. 엘리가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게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여기 아들 낳는다는 얘기 없어요. 여기 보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 허락하기를 원한다. 엘리는 뭘 구했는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자세히 얘기 안 했으니까. 허락하기를 원한다. 내년에 이맘쯤 네가 아들이 있으리라. 무슨 아브라함에게 얘기했던 그런 말씀이 아니었어요. 근데 18절을 보면 한나가 이 얘기를 듣고 당신의 요정이 당신에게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어때요 반응이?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뭔가 이 마음에 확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걸 여러분 느끼실 수 있죠. 여러분 이게 뭘까요? 사실 이것만 가지고 하나님 정말 아들 주시겠다고 확신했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나중에 아들을 낳기는 낳아요. 그러나 한나에게 정말 내년에는 아기를 주실 거야 라는 확신이 들었는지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겁니다. 한나가 굉장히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런데 엘리라는 그 당시에 제사장, 선지자, 사사, 마지막 사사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물론 마지막 사사는 사무엘이지만 하여튼 이 사람의 말을 듣는데 이런 거죠. 아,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고통을 아시고 내 마음을 아시는구나. 이걸 아니까 하나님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가 주어져서 좋은 게 아니라, 결과가 바뀌어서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나를 새롭게 하는 겁니다. 한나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일이 변해서 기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만나니까 좋은 거예요. 하나님을 누리니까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납시다. 그러면 변화되기 전에 기쁨이 찾아옵니다. 뭐가 되지 않아도 기쁩니다. 예, 그 하나님과의 만남이 그를 새롭게 채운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 보면서 생각났던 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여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사사시대 말에 사무엘을 주시고 다윗을 주시기 원하셨는데 누구를 통해서 주실까요? 한나를 통해서 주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시대를 구원하신다니까요. 저는 오늘 수요일 날 예배하면서 함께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간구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이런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한나는요, 사무엘을 구한 적이 없어요. 한나는 그냥 아들만 달라고, 브닌나만 좀 쟤 때문에 힘든데 요것만 좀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셨어요. 하나님 좋으신 분이세요. 여러분, 그분께 기도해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